보여주나요? 애교요! 수류탄 왜 던져? 도도도 동장. 아! 안녕하세요.
First blood.
아, 유난히 형아 죽었어. 씨. 언제 내렸어?
벌써 킬을 떴어요. 김국호 선수.
오십 번 김국호 선수.
저 누구야? 죽여야겠다. <laughs> 아.
어, 급독 왕광 선수가 일 킬 했습니다.
네.
오, 씨, 저기 있어.
뿌리 뽑혔고요.
네.
어, 먹을 거 저 나 많아. 어, 야무지게 파밍하셨네요.
아니, 어이가 없네.
우와.
마영 죽였다.
아니 근데 이거 이렇게 사람이 안 죽었는데 등골박 하면 사람 개 많은 거 아니야? 이 사람 뭐야?
또꼬쇼 하고 있네 지금.
도 없는데 저 새끼. 아, 참,
주현이 형님께서 서리를 잡았습니다.
주현 선수가 이야, 이 솔로는 이렇게 변수가 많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어, 나 실수로 이거 들었어. 아.
수찬이 이 자식아!
전수찬 잡았습니다.
전수찬 보급을 잡았어요.
듀단이 듀단이 전수찬 잡았습니다.
주단이. 주단.
세웠는데?
어, 철구 선수.
마세라 씨.
나이스 누구야?
황아빠 선수가 스맵을 잡았고요.
네, 스맵을 잡았네요.
앞으로 다가올 미래만 생각해. 앞으로 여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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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미친! 누구야? 빨리 자기장 이렇게 되고 있는데 왜 안 가? 누구세요? 아, 진짜로.
씨발 누구야? 존나 잘 쏘네.
미쳤냐? 미쳤냐?
누구세요?
아! 아! 아, 씨, 앵지야. 아!
아, 보리 언니구나? Hi. 언니도 차 못 구했구나?
앵지 너도 뒤졌어, 앵지야.
와, 씨.
아, 러브샷.
어, 아, 러브샷으로 수류탄 맞고.
아, 미키랑 수류탄 러브샷 떴습니다.
어,
어, 뭐야, 이름 나 살았잖아.
네.
어, 미키 부활했답니다.
어, 자가로
자가키트로 부활.
배린이다.
역캠 대 롤비제이?
자기로 오신가요?
어, 아, 이거 바로 썼어야 되는데 드링크 먹는다고 놓쳤어요.
자기로 오는데? 피해인데?
드링크 먹는다고 드링크 먹는다고 놓쳤어요.
피해인데? 피해인데? 이렇게 안전하게?
어, 어, 아, 총알 갈아, 총알 갈았어요.
어, 아, 총알 갈고 했다, 이거? 어, 안 죽여?
어, 뭐하나요? 뒤로 빠져야죠.
누구죠?
뒤로 빠져야죠. 아, 수류탄, 아, 수류탄, 수류탄.
어, 기다려. 진짜, 수류탄이 알려줘! 수류탄으로.
아! 나이스.
차 탔다.
아!
땡지, 아, 땡지가 디드래곤, 이거 김유나 선수거든요.
와, 잘 쏘. 어, 지드래 맞아요.
뭐야, 언제 붙었어?
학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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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학살.
학살, 학살, 학살.
차량 터지, 차량 터지거든요.
개피, 와, 학살.
와, 학살.
미안해.
아, 뭐야! 아, 존나 놀래라, 개씨.
어, 왜 기절이야? 뭐야? 버그야? 두 명한테 당했어. 왜 기절인가 했네. 자가소생이네.
애교형이
애경이 킬을 올립니다.
와, 씨! 아! 아, 놀래라, 씨. 와, 씨, 뭐야?
아, 만식이 죽였다.
뭐야? 뭐야?
아! 이걸 살렸네. 쏘지마! 내가 너 살려준 거야, 이 자식아! 음, 죽었어. 잘못 내렸어.
배달 왔구요?
어, 어, 아린 뭔가 아린 이 킬.
아린 선수가 또 킬 올렸습니다. 어?
아, 중바트 들어가야 되는데 허벌판 오른쪽 잠깐만.
줌바트 이거 이거 걸리면 이거 못 봤나요?
애교형, 애교형, 애교형 많아요. 애교형 많아요. 너 이거 돌리면, 이거 돌리면 이거 뛰고 있거든요.
봤다, 봤, 아, 못 봤나요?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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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줌바트, 줌바트, 뭐, 애교형 봤습니다, 봤습니다.
애교형, 애교형 봤나요? 봤어요? 아, 아, 못 봤습니다.
아, 쌍수하면서 문까지 시도 눌렀나요?
아, 아니 근데 이거 밑에 지금 이게 이거 사운드가 들려가지고 계속 이거 신경 쓰고 있어요.
저
뭐야? 아.
애교형!
애교형 먼저 갔어요. 애, 애교형, 애교형, 애교형 모른다, 모른다.
저 앞에도 봤고요. 애교형 보여주나요?
애교형.
애교형!
아, 잘 쏘는데 진짜?
애교형 삼 킬!
아니,
애교형 대회에서 삼 킬!
대가리. 아이!
로이조 딸!
아, 로이조!
로이가 로이가 선수를 죽이면서 육 킬을
철구 선수가 로이가 선수 잡았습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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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 뚝배기, 뚝배기 조심.
엠피포로.
뚝배기, 어!
어, 와, 김진솔.
김진솔.
아! 아니 여기 차가.
뒤에도 있다?
와, 권상윤 씨.
어차피 뒤졌어, 영민아. 나한테 안 죽었어.
마이티베어 수류탄 있다면?
나는 상현 폭탄이었고 이 와중에.
수류탄 있다면? 수류탄 있다면?
자자자 수류탄 애교요.
수류탄 있다면? 아!
아, 시연 누나 미안해.
자, 오리대 오리대 학살, 오리대 학살, 오리대 학살.
오리대 학살, 오리대 학살, 오리 안 밀려요, 오리 안 밀려요, 오리 안 밀려요.
오리가 오히려 패고 있어요. 오히려 오리가 학살 선수를.
어, 오리 안 밀려요. 아, 오리!
아, 저기 있네. 와, 소름.
어?
자, 팔 페이지고 마지막 점서클.
철구 선수 또 좋아요. 철구 선수.
마지막 점서클 여기입니다. 여러분들.
야미. 야미.
아, 근데 먹는 순간 마이티베어가 오리 대 철구, 오리 대 철구, 오리 대 철구, 오리 대 철구, 오리 대 철구.
걸렸어요. 마이티베어, 마이티베어가 보면서 그걸 체크하고. 발소리 안 준 것 같아요. 모를 것 같아요. 발소리 못 들었어요. 발소리 못 들었어요.
일부러 쏘는 거 오지 말라고.
예.
어, 어, 연막? 이 뭐지?
뭐하는 새끼야 이거.
top 육이고 top 쓰리까지 상금이 있습니다.
또 오리 선수가 어, 봤죠, 봤죠.
어, 보이거든요?
아, 보, 보일 거, 보일 것 같은데.
봐, 이거 보이거든. 철구, 아, 철구 안 보이나요? 저거 오리 왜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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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보이나요?
와, 아, 안 보이네요. 안 보여. 어, 저거 아, 이거 이걸 이걸 오리 대 철구, 오리 대 철구.
아, 철구, 철구, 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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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리 철구.
가! 개새끼야 딸!
와, 철구 육 킬.
야, 과감한데?
아, 좀만 기다릴걸.
아, 내가 잡았어야 되는데 이거.
어, 어, 자가키트, 자가키트,
아, 오, 삐야, 신이
자가키트.
키트.
김진솔 대 나는 상현, 김진솔 대 나는 상현.
어, 어, 나는 상현 서로 어, 어, 잘 뺐죠, 잘 뺐죠.
서로 잘하는, 서로 잘하거든요. 서로 잘하거든요. 나는 상현 더, 더 in circle, 더 in circle.
나르사니요?
딱 쏟아 와.
옌가? 옌가 오른가? 왼가 오른가? 왼가 오른가? 왼가 오른가?
오, 자기장, 자기장.
아!
아, 롤 생성.
아! 이걸 지었다!
와.
자, 철구 앞에 아, 바, 봤습니다.
어, 가방 뺏었죠?
마이티비 봤, 봤어요. 이거 봤어요.
이걸 철구가?
이거 봤어요.
어, 걸렸어요.
이거 봤어요.
어, 못 봤어요, 못 봤어요, 못 봤어요.
봤어요. 아!
철구
마이티비요!
아, 씨, 뭐야, 개족같은 거.
마이티 베어.
아! 김진솔! 제가 말하지 않았습니까?
와, 와, 어, 어떻게, 어, 정확하시네, 이분.
롤 선생 제가 일 등 할 수 있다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그러니까 잘한다 했잖아. 제가 말했잖아요.
나쁘지 않아요.